아유, 이렇게 바위 속에서 사느냐고 정말 애쓴다.
음.
참나물을 데쳐보겠습니다. 아침에 뜯어온 거.
참나물이 왜 참나물인지 알아?
난 몰라. <laughs>
참나물이 참진짜 써가지고 진짜 나물이다.
어, 음.
그래서 이게 참나물이야.
아니, 그거는 모르고 원래 이게 파드등 나물이래.
파드등나물?
그래서 왜 파드등 나물인가 이제 거기 이렇게 보니까 이게 씨앗이 뭐라 그럴까, 왜 좁쌀처럼 매달려 있어.
음,
그래갖고 바람이 불면 이게 떨어지면서 진짜 그 소리가 나더라.
음. 파드득 파드득 해.
오, 진짜 정말이야. 그래서 내가 야, 정말 옛날 사람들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어.
근데 이 나물이 뭐 향도 괜찮고 한데 결정적인 문제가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볼 수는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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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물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맛은 그렇게지.
몸에는 정말 좋은 게 많대.
어, 이게 원래 약용식물이잖아.
근데 그렇게 그냥 입에 착착 감기는 막 그런 맛은, 아닌 것 같아.
그런 맛은 없어.
왜 그 취나물 같은 거는 먹으면 진짜 고소하잖아.
음, 그지.
근데 얘는 그런 맛은 없어.
음.
그냥 맛이 심심해.
그러니까 얘는 양념을 잘해야, 그래야 맛있지. 얼마큼 돼야 익는 거야?
이거 한 20분?
음. 그러니까 이게 삶은 게 얼마큼 돼야 다 익은 거야?
요 대를 이렇게 만져보면 그냥 요렇게 말랑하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보면은 살짝 말랑하면 익은 거지.
음, 음.
어우, 향은 좋네.
향은 좋아.
바구니가 하나 되는 게 세상에 이거밖에 안 돼. 참나물 삶은 거를 물기를 살짝 짜서 이렇게 털어주세요. 뭉친 거를. 근데 이제 이게 나물이 좀 길어요. 이렇게. 어린 순인데도 많이 자랐어요. 그러니까 이거 칼로다가 조금 잘라줄게요.
아우, 향 진짜 좋다.
그래서 이렇게 양이 엄청 많다. 원래 봄나물에는 마늘이 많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밥수저라고 하면 반수저 정도만 하셔도 돼요. 자, 파, 소금, 얘를 조금 넉넉히 넣고 참기름, 팽이 가루 하나.
팽이가루를 왜 넣어?
이제 감칠맛을 올리기 위해서. 이게 향하고 다 좋아. 근데 그런 그 감칠맛이 없어.
참나물이 그 나물 자체의 그 맛은 없어. 향은 좋은데.
이렇게 이제 버무려 주시면 돼요.
그 드시는 분들은 표고가루 이런 거 없으면 미원이라도 조금 넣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
조미료 사용해도 돼. 아우, 향이 너무 좋네. 참나물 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 간간해가지고 맛있다.